자, 이번 시간은 나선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구에서 spiral 도구 얘를 선택하시고요. 요 빈 공간을, 자, artboard를 한번 그냥 클릭을 해볼게요. 자, 클릭해 보시면 저 radius는 이제 반지름이 되겠고요. 이건 내가 이제 드래그 하면서 크기 지정할 수 있고 수치를 넣으면 정확한 수치가 나오고요. 요 decay 뭐 쇠약해지다 이건데요. 자, 이제 기본 이제 80%로 이제 돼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 세그먼트가 여기를 그렸을 때 요거의 개수가 돼요. 여기 정점들이 찍혀 있죠. 자, 요거 선분 하나하나. 그래서 지금 10으로 되어 있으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의 선분이 구성이 되어 있다. 자, 요 선분의 수도 내가 이제 줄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방향. 자, 지금 기본 방향은 이제 얘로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얘로 되어 있고 얘 이쪽으로도 할 수 있고요. 자, 그런데 이제 단축키로 요걸 지정할 수 있어요. 자, 요 decay 같은 경우 이게 감기는 정도를 하는 건데요. 100이 되면은 완전히 휙 완전히 감겨 가지고 원이 돼 버려요. 100%를 주게 되면. 자, 한번 해볼까요? 100. 그럼 원이 돼 버리죠. 그리고 0이 되면 우리가 먼저 시간에 배운 호 형태가 돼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 100이나 0 이렇게 극단적인 수치는 쓰지 않겠죠. 자, 선색을 검정색으로 일단 바꿀게요. 바꿔놓으시고 다시 나선 도구 클릭해서 이제 요거의 의미 다시 그냥 기본 80%로 갈게요. 그리고 세그먼트 얘는 10, 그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 자, 오케이 누르니까 이런 형태가 되죠. 자, 지우고요. 이제 드래그 하면서 그려볼게요. 자, 나선 도구 다시 선택하시고 찍 드래그 하니까 이런 형태가 돼요. 자, 이제 방향은 내가 이렇게 돌려서 시작 지점 어디로 할 거냐 정할 수 있고요. 자, 드래그 하시면서 이제는 컨트롤 키를 눌러서 요 감기는 정도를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자, 이 정도까지 크기는 만약에 내가 이 정도다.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컨트롤 키를 누르세요. 자, 누르고 안쪽 방향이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안쪽, 바깥쪽은 이쪽이 바깥쪽이 돼요. 자, 그러면 컨트롤 키를 지금 누를게요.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안쪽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그러니까 퍼센트가 지금 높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여기가 100이 되겠죠. 딱 만나면 100. 더 들어가면 마이너스가 되어버리는 거고요. 그리고 바깥쪽으로 끄니까 풀려지게 되죠. 이렇게 풀려요. 그죠? 실타래 다 풀려서 이렇게 완전히 풀리면 이제 호까지 풀리게 될 거야. 그래서 이렇게 내가 정할 수가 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형태가 됐을 때 이제 놓으시면 되는 거죠.
자, 이제 방향을 한번 바꿔보죠. 다시 선택하시고, 자, 지금 방향이 이렇게 됐는데 이때 R을 눌러요. 자, R을 누르니까 이렇게 뒤집어져서 이런 형태가 되죠. 그래서 요 모양 그릴 때 이렇게, 요 모양 그릴 때 다시 R 눌러서 요 방향으로, 그리고 풀리는 정도 정해주고요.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그려보죠. 요 모양새를 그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 일단 R을 눌러서 오른쪽 거 먼저 그릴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해놓고 좀 풀려야겠어요. 자, 이 정도부터 풀리죠. 그러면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선분의 개수, 선분의 개수 안 했네요. 자, 다시 지우고요. 드래그 하면서 요 방향키, 상하 방향키를 누르면 요 선분의 개수를 늘리고 줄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쭉 드래그 해서 아래 방향키를 눌러 볼게요. 자, 기준은 요 정도 해놓고요. 아래 방향키 너무 줄었네요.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고요. R 눌러서 조금 풀어버리죠. 이렇게. 자, 너무 크게 됐죠? 크기 조절 이걸로 이렇게 Shift 눌러서 조정해주고 약간 돌려주고요. 조금 더 이렇게. 자, 선분이 요거보다는 하나 더 많았네요. 자, 이제 요쪽 거리죠. 자, 나선 도구로 드래그 하면서 방향 바꿔야 되니까 R 눌러서 이런 형태로 R 눌러서, 어휴, 두 번이 눌러져요. 한 번 누르고 뭐 각도는 나중에 돌릴 수 있으니까요. 아래 방향키 한번 눌러보시면 좀 짧아지고요. 안쪽으로 가면 좀 감기고요. 이렇게 놓고 선택 툴로 찍 갔다가 방향키로 이렇게 조정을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제 나선을 그릴 수 있는데 형태도 여기서 decay 풀림 정도라든가 세그먼트, 그 선분의 개수, 그 다음에 방향도 이렇게 정해줘서 그릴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나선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